식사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5가지. 첫 번째, 식사 후 바로 커피나 차 마시기. 식사 후 바로 커피나 차를 마시게 되면 음료 속의 탄닌과 폴리페놀 성분 등이 철분 흡수를 방해해 빈혈과 피로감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소화 효율도 떨어지게 되니 커피와 차는 식후 1시간 후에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식사 후 바로 흡연. 식사 직후 담배를 피게 되면 니코틴 등 각종 유해물질의 흡수율이 평소보다 최대 2배 정도 높아지는데 이중 니코틴은 위장에 강하게 작용해 위염과 위궤양, 심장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식사 후 최소 1시간은 흡연을 삼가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식사 후 바로 눕기. 식사 후 바로 눕게 되면 음식물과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 증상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식사 후 최소 30분은 앉아있거나 가볍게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네 번째, 식사 후 바로 디저트 먹기. 식사 직후 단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데 이때 급격히 상승한 혈당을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서 남은 당분을 지방으로 축적하게 됩니다. 그러니 식사 후 디저트는 최소 1시간 후 소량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, 식사 후 격렬한 운동. 식사 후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소화기관으로 가야 할 혈액이 근육으로 이동해 소화불량, 복통, 메스꺼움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식사 후 1시간은 가벼운 산책 정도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작은 습관이 당신의 건강을 지켜줍니다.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